존경하고 사랑하는 종로 구민 여러분, 의정 발전에 노고가 많으신 김복동 의장님, 이재광 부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김영종 구청장님, 박영섭 부구청장님을 비롯한 집행부 관계 공무원 여러분, 지역 언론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청운효자 사직 교남 무학동 출신 경점순 의원입니다. 세계는 지금 통신기술과 교통수단의 급속한 발달로 지구 전체의 하나의 생활권으로 변화되어 가고 있습니다. 그 속에서 우리나라도 한류 열풍으로 인하여 서울을 찾는 외국인 관광객이 1,000만 명을 넘어서게 되었습니다. 특히 우리 구는 600년 수도 서울의 중심지로서 문화재의 보고라 해도 과언은 아닙니다. 특히 세종대왕이 창제하신 한글은 세계 어디에 내놓아도 손색이 없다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유네스코에서는 문명 퇴치를 위하여 노력한 사람들이나 단체들에게 상을 수여하고 있는데 그 상 이름이 유네스코 세종대왕 문예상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있는 한글이 세종대왕이 태어나신 세종마을에서는 외국 관광객들의 발길이 닿기 시작하자 여기저기 카페와 갤러리 등의 문화 전시시설이나 고급 음식점이나 서양식 음식점, 술집 등이 늘어나면서 가게 상호를 통해 외국인의 눈길을 잡기 위해 외국어 간판이 늘어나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다른 지역도 아닌 세종마을에서 세계가 그 우수성을 인정한 한글 간판이 홀대받고 점점 더 사라져가는 현실이 너무나 안타까워 질문을 하게 되었습니다. 세종마을에 외국인 관광객이 많이 찾아주시는 것은 지역 경제 활성화를 위해서나 일자리 창출을 위해서도 반가운 일이라 생각합니다. 그분들이 편안하게 관광할 수 있도록 안내판, 지도 표지판의 정비도 필요할 것입니다. 그러나 세종마을의 광고판이나 가게 간판을 들여다보면 한글을 기본으로 영어 또는 기타 외국어로 함께 표기해야 함에도 외국어로만 표기된 상호가 너무나 많았으며 심지어 메뉴판에 한글이 전혀 없는 곳도 있었습니다. 예를 들자면 세종마을 음식문화 거리에서도 그 이름이 무색할 정도로 간판이나 음식 메뉴 그리고 점포, 실내 장식이나 외관 등이 전혀 국적이 불분명한 상태로 혼재되고 있어 이곳이 세종마을인가 싶을 정도였습니다. 세종마을을 아끼고 사랑하는 입장에서 하루가 다르게 정체성을 잃어가는 마을을 풍경을 보면서 우리의 고유 문화를 살리고 세종대왕의 뜻을 기리기 위해 선포된 세종마을에는 특히 한글을 중심으로 다른 외국어의 병기가 정체적으로 요구되고 개선할 필요가 있다 생각합니다. 그래서 구청장님께 제안 드리겠습니다. 한중일 공용 한자 808자라는 것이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나라는 한자의 원형을 거의 그대로 쓰고 있지만 일본은 약자체를, 중국은 대폭 간략한화 간자체를 사용함으로써 소통에 불편을 겪고 있다고 생각한 한중일 학자들이 함께 모여 채택한 한자로 한국, 중국, 일본뿐만 아니라 홍콩, 대만, 싱가포르 등 다른 아시아 한자권 나라에서도 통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세종마을에서는 가게 상호를 한글과 병기하도록 하고 안내판 등 외국 관광객을 위한 표지판은 한글을 기본으로 하되 한중일 공용 한자 및 영어로 표기한다면 영어권 나라 및 한자권 나라에서 방문하는 외국인들 모두에게 관광 편의를 제공할 수 있고 자랑스러운 한국 문화 확산에도 도움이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청장님께서는 세종마을 안에 광고판 또는 가게 상호 간판을 한글 중심으로 표기하도록 조치하고 외국인을 위한 안내판은 한글, 영어, 한중일 공용 한자로 표기하여 세종마을의 정체성을 확립하면서 외국인 관광객들이 좀 더 편하고 쉽게 한국 문화를 접할 수 있도록 세종마을 외국어 표지판 정비 사업을 추진하실 의향을 없으신지 답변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질문입니다. 유비무환이라는 고사성어가 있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평소에 준비가 철저하면 나중에 근심이 없음을 뜻하는 말입니다. 요즘 메르스로 인하여 전국에 몸살을 앓고 있는데요. 다시 한번 유비무환의 의미를 상기시켜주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본 의원은 날씨가 점점 더 열기를 더해가는 시점에 제설에 대한 질문을 드리고자 합니다. 보통 겨울철 제설 대책 기간은 첫눈이 내리는 11월 중순부터 이듬해 3월 중순까지 4개월 정도입니다. 우리 구에서도 매년 겨울철 한파와 폭설에 대비해 제설 종합 대책을 수립하고 기습적인 강설 시 신속한 제설로 주민 불편을 최소화하기 위해 24시간 비상근무체제를 운영하며 주 간선도로 623개 노선 251km 중 취약 지점에 제설 자재 보관함과 염화칼슘 보관함의 집을 지정 설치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눈이 내리면 대개 주 간선도로는 구의 제설 차량을 이용하여 제설을 실시하고 이면도로나 골목길은 구청 직원과 동주민센터 직원이 대치 계획에 따라 주민과 함께 제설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제설 방법이 과거에는 효율적이었을지 모르겠으나 이제 우리 구도 고령화 사회로 접어들었고 구청은 물론 동주민센터에서 근무하는 직원들 중 여직원의 비중이 높아짐에 따라 이제는 사람 중심의 제설 방식이 아니라 장비 중심의 제설 대책으로 전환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장비를 이용한 제설 대책에는 적지 않은 예산이 소요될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눈이 낮에만 내리는 것도 아니고 한밤중 또는 새벽에 기습적으로 내리기에 인력으로는 제설하는 데는 많은 어려움이 있고 겨울철 빙판길 낙상사고에 따른 사회적 비용을 감안한다면 더 효율적이다 생각합니다. 그래서 본 의원은 예산 투자 대비 제설 효과가 검증된 자동 염수 분사시설 설치를 확대 실시할 것을 제안합니다. 현재 우리 구에는 지난해 시비와 구비를 들여 감사원 앞에 7대를 시범 설치하여 제설 작업을 한 결과 큰 효과를 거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자동 염수 분사시설은 친환경 액상 제설제를 용액 탱크에 저장해두고 강설 시 원격으로 제설 용액을 살포하여 신속한 제설 작업을 실시하는 시스템입니다. 자동 염수 분사시설은 한 개의 용액 탱크에 적당한 거리를 두고 노즐을 여러 개 연결 설치해 고압으로 분사하는 것으로 고정식과 이동식이 있습니다. 우리 구에도 경사가 심하고 급커브가 많은 이면도로 및 골목이 많습니다. 지역구를 돌아다니다 보면 특히 겨울철에 어르신들이 경로당에 가는 것조차 힘들어하시는 경우를 많이 접하고 차량 사고도 종종 목격하였습니다. 감사원 앞에 설치된 7대의 시설이 이동식이라 다른 지역에 설치할 수 있겠으나 그 수량이 너무나 부족합니다. 기상이변으로 폭설 시 인력이 현장에 도착하기 전 이미 높은 적설의 상태로 인해 혼란의 상황에 돌입되는 경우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동염수 분사시설은 스마트폰, 인터넷 등으로 원격 제어가 가능하여 이럴 때 대단히 유용한 제설기라고 생각합니다. 구청장님께서는 겨울철 차량 사고와 주민 불편을 미연에 방지할 수 있는 자동염수 분사시설을 확대 설치할 의향이 없으신지 답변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구정질문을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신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관계 공무원 및 언론사 관계자님께 더불어 종로 구민 모두에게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